잠깐만요. 한번 해보세요. 약간 나와, 약간. 약간 나오면 잘하면 물 나오겠는데? 오해 안 하시면 한 5개 물 나올 줄 몰라. 한번 다시 한번 해봐요. 매연은 안 나와. 매연은 안 나와, 고객님. 매연은 안 나와. 있는 걸 인정할 건요. 끄세요, 이제 시동 끄세요. 예, 끄시고. 이 정도면 잘하면, 오해 안 하시면 5개 정도 물 나올지도 몰라. 오해하지 마세요. 예? 하고 하는 고객님 마음이니까. 그래서 오셔서 청소도 할 거고, 제가. 예? 이거 뜯은 다음에. 기본 설치 하시고. 후진해 보세요, 고객님. 살살 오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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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라. 저 한 200m만 다녀오시라고. 저기 삼거리에서 다시 돌아오시면 돼. 느낀 것만 어떻게 느낀지만 이야기해 주시면 되고. 쭉 가보세요. 쭉 가봐, 그래도.